홀리데이가 앞으로 저는 가격대가 계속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고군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여러가지 아트 toy들 또 함께 이야기해보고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보이시고 제가 지금 앉아있는 요 것들은 KAWS 홀리데이 싱가폴이었습니다. KAWS 홀리데이 싱가폴 같은 경우는 2021년 마지막 홀리데이 시리즈로 진행이 됐었고, 요번 같은 경우는 이제 싱가폴이라는 얘기가 계속 많이 있었어요, 사실 루머로. 그런데 이제 예상을 했던 거는 원래 KAWS 홀리데이 서울, KAWS 홀리데이 홍콩에서 나왔던 떠다니는 그 시리즈의 검정색 버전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직 그게 나오진 않았고요. 이번에는 요 앞에 보이시는 이렇게 누워있는 형태의 카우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이했던 게 싱가포르이 아무래도 더운 나라인 것처럼 부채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나시티가 나왔었는데 저는 사실 나시티를 구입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좀 이왕 돈 주고 사는 거 쓸모 있는 거는 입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거는 패스를 했고, 제가 앉아있고 요 앞에 지금 설치를 해둔 헬리녹스와 카우스의 콜라보가 있었습니다. 요거는 500개 에디션으로 나왔었고요. 나머지 toy들 그리고 부채 같은 경우는 오픈 에디션으로 나왔어요. 이번 KAWS 홀리데이 toy 같은 경우는 기존에 나왔던 홀리데이 시리즈 대비 조금 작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요 자체는 되게 귀여워요. companion이 누워있고 그 위에 조그만 companion이 누워있는 형태라서 뭔가 이제 저처럼 애기 아빠 혹은 이제 자녀를 두거나 뭐 그런 분들한테 아무래도 좀 더 어필이 잘 됐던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 여기 있는 클린 슬레이트 같은 경우도 애기 아버님들이 <laughs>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나왔었던 거라 좀 더 귀여운 감이 있었고, 그리고 또 컬러도 이렇게 세 개로 나왔는데 요번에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요 gray 버전이었던 것 같아요. 요게 지금 보시면 약간 기존에 나왔던 gray 톤에 비해서 얼굴이 조금 파랗게 뜬 느낌이 있습니다. 그게 좀 아쉬웠고, 그 다음에 저는 요새 이제 계속해서 블랙을 보고 있고 블랙을 모으고 있는데 블랙이 요게 매력이 또 있더라고요. 그리고 브라운은 언제나 그랬듯 베스트셀러로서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뭔가 카우스의 전형적인 컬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헬리녹스 chair가 저는 실제로 캠핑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서 캠핑 의자에 관심이 없었는데 헬리녹스라는 브랜드가 시장에서 갖고 있는 퍼센테이지가 꽤 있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직접 경험을 해본 다른 그 캠핑 용품들에 비해서 뭔가 설치도 쉽고 그 다음 해체도 쉬워서 되게 좋아했었는데 요게 이번에 KAWS 홀리데이로 또 나와가지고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테이블도 하나 껴줬으니까. 근데 문제는 너무 비싸다.
발매가가 거의 한 9,000 홍콩 달러 정도 됐었어요. 그러니까 8,000 후반대였는데 그게 한국으로 배송되고 배송비랑 그 다음에 통관 비용을 따지니까 거의 100만 원이 넘어갑니다. 근데 원래 헬리녹스의 체어가 뭐 그런 프리미엄이 붙기 전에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거나 아니면 콜라보가 돼서 나온 뭐 조던이랑 콜라보 했던 거라든지 또 다른 브랜드랑 콜라보 했던 것들이 아무리 프리미엄이 붙어도 한 30만원, 40만원 정도 한다고 하는데 얘는 발매가 자체가 그렇게 좀 비싸게 나와서 조금은 아쉬운 것 같아요. 왜냐면 뭐 그렇다고 다른 건 없으니까. 하지만 그냥 우리가 카우스 이 X랑 카우스의 이름이 붙은 것만으로도 금액들이 올라가는 거를 생각을 한다면 하나쯤 갖고 계시는 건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어쨌든 에디션으로 500개 에디션으로 나왔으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500개 에디션 중에 몇 번이다 라는 표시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게 조금 아쉬워요. 물론 생산을 해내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번호를 매긴다는 거 쉽지 않지만 구매자, 컬렉터 입장에서는 좀 아쉽죠. 그리고 여기 지금 옆에 보시면 이 박스도 예전에 우리가 아마 카우스 UK 때부터, 카우스 홀리데이 UK 때부터 이 박스로 나왔던 것 같은데 투명하게 나와 있어서 그냥 자체적으로 안에다가 넣고 DP를 하셔도 이쁠 것 같습니다. 대신 플라스틱 케이스이기 때문에 조금 깨지기 쉬울 수 있다는 점은 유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부채를 구매를 안 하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부채가 나중에 가서는 또 되게 희귀하게 인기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 부채 같은 경우도 만듦새가 생각보다 꽤 좋습니다. 만듦새가 생각보다 꽤 좋고 케이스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케이스 안에 원래 또 부채를 담아 다니라고 이렇게 헝겊으로 된 파우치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부채를 하나 정도 그렇게 비싸지 않게 구매를 하시면 그거 역시도 또 약간 나 이런 것도 있어 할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카우스 홀리데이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플랫폼을 통해서 구매를 하시는 게 현재까지는 가장 싼 것 같아요. 그리고 해외 플랫폼보다는 국내 플랫폼들이 아직까지는 싸게 거래가 되고 있고, 또 저기 이제 뭐 중고로 구매할 수 있는 곳에서 구매를 하신다면 거의 정발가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홀리데이 시리즈에 대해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UK도 그랬고 그 전에 것들도 이제사 조금씩 조금씩 가격들이 프리미엄이 더 붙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 약간 내가 카우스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하신 분들은 지금 딱 비교해 봤을 때 가격이 그렇게 오르지 않았다면 사놓으시는 거 나쁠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 최소한 발매가를 다들 지키고는 하고 싶기 때문에 발매가보다 내려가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몇 개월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발매가에 비슷한 가격으로 구할 수 있다고 하면 카우스를 좋아하신다면 구매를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토이 디테일들을 좀 얘기를 해보자면, 요 뒷면에 카우스 홀리데이라고 또 붙어있고 따로 카우스 홀리데이 싱가포르라고 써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카우스 홀리데이고 Made in China가 붙어있네요. 그러니까 메디콤 토이에서 나왔던 거랑은 다르게 메디콤 토이사는 항상 만들 때 메디콤 토이라고 따로 또 한쪽 부분에 써있죠. 근데 그런 게 없다라는 게 홀리데이 혹은 또 ARR에서 이제 만들어내는 오픈 에디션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요새 워낙 이 토이를 만드는 수준들이 많이 올라가서인지 만듦새는 아쉬울 게 없는 것 같고 따로 뭐 머리가 돌아간다거나 이게 뭐 움직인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딱 고정된 형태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네요. 그리고 이제 홀리데이 시리즈에서 하나 아시면 좋을 게, 이거는 제가 그냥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해보는 부분이지만 홀리데이가 앞으로 저는 가격대가 계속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홀리데이도 그 당시에 이벤트와 함께 열리는 게 중요하니까 딱 그 당시에 만들어 놓고 판매하는 거, 그리고 카우스가 한 번씩 자기가 지니고 있는 그 재고들을 푸는 경우가 아닌 이상은 홀리데이 시리즈도 한 번 더 나온다거나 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언젠가는 금액이 오를 수 있다라는 게 차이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요새 자꾸 이렇게 보면 카우스도 점점 전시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많이 하는 전시 중에 홀리데이 시리즈의 작품인데 그걸 브론즈로 만들어낸 실제 에디션 뭐 10개짜리, 뭐 5개짜리 이런 것들을 계속 내서 전시에도 올리고 또 갤러리에서는 실제로 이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뭐 resell로서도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실제로 카우스가 제작을 했던 작품의 토이 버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게 뭐 카우스가 지금 만들어낸 저 위에 있는 BFF나 이런 것들은 어쩌다 한 번씩 보셨을 수 있겠지만 실제로 저게 작품이 있다라는 생각을 잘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다 작품의 원형이 있고 스케치부터 시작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이것들도 진짜로 그냥 resell로서가 아니라 아트 토이, 정말 미술품의 조금 대중적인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셔서 모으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거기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이게 작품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짧게 카우스 싱가포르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봤고, 아직까지 지금 카우스 싱가포르 시리즈들이 가격이 올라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계속 보고 계신 게 있다면 한번 구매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추천을 드리자면 당연히 에디션이 있었던 헬리녹스 시리즈를 추천을 드리기는 합니다. 하지만 너무 비싸다.
그리고 이제 사실 오늘이 2022년 1월 8일 KAWS Holiday 또 새로운 시리즈가 발매를 했던 날인데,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들어오는 대로 리뷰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요!
And I broke you off.